주셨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와 같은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. 서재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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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재관!
우리의 한마음 결의 사랑 민중 속에 활짝 피어라. 손에 손 맞잡고 나가자. 우리는 자랑스런 민주통합당.
제천 시민 여러분, 시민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중요합니다. 여러분, 기호 이 번 민주통합당 서재관 후보에게 표를 모아주십시오. 민주통합당은 시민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할 것입니다. 시민 여러분, 이것으로서 사 일 총선 기호 이 번 민주통합당 서재관 후보의 승리를 다짐하는 출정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바쁘신 일정 접으시고 경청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빛나는 민주주의, 우리의 피 끓는 사랑이 이 땅의 평화와 통일로 힘차게 용솟음친.